낙동강을 중심으로 아름답게 펼쳐져 있는 도시 김해에서 매년 가을 전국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주인공 분청도자기.
진짜 찾고 싶다.
분청도자기의 진수를 만끽할 수 있는 시간, 김해 분청도자기 축제. 우리나라 대표 도예 명장의 작품부터 직접 도자기를 빚어보는 체험까지 흙이 예술로 표현하는 김해 분청도자기 축제, 지금 바로 즐겨봅니다. 예부터 좋은 물과 흙이 많아 도자기 제작의 최적지로 손꼽혔던 김해. 오늘의 축제가 열리는 분청 도자관 진입과 동시에 펼쳐지는 도자기 풍경들. 캬, 바닥도 작품이다.
예, 일반보다 예쁘고 좋네요. 처음 오니까 이런 길도 있네요.
여기가 도자기 하는 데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애기랑 그냥 이제 도자기 축제 한다고 해서 한번 보려고요. 그릇에 관심이 많습니다.
분청 도자기의 중심 김해에서 열리는 이번 축제는 이천 년 전 가야토기를 맥으로 천구백구십육 년 첫 시작됐다. 전국 최고의 도예 명장들이 빚어내는 분청 도자기부터 생활자기 등 칠십여 개의 도자기 프로그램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다.
우리 김해에 그 상주하는 도예인들이 이렇게 행사를 하는 그런 축제인데, 원래는 저희들이 이십 회를 맞이해서 우리 뭐 당연히 작가들은 좋은 작품을 준비하는 거는 기본이고요. 일단 우리의 그 시민들도 같이 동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번 축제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축제의 핵심 분청 도자기는 청자나 백자와 다르게 서민의 삶과 함께해 민족 자기로 불리고 투박하지만 문양이 자유롭고 한국의 미를 제대로 살린 것이 특징. 축제 탐방 전 김해 대표 분청 도자관과 흙과 건축을 조합한 클레이아크 김해 미술관도 둘러보세요.
평소에는 잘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정말 매력적인 곳인 것 같아요.
어라? 재밌는 구경이라도 났나요? 사람들의 눈길, 발길 단번에 사로잡은 코너는 바로 분청 도자기 축제의 메인 이벤트 대형 도자기 만들기. 도예 명장의 손끝에서 탄생되는 도자기 제작 과정을 눈앞에서 볼 수 있다니 제 밥그릇도 같은 사이즈로 부탁드려요.
작품으로 재벌에서까지 구워서 나오려면 한, 한 달 정도 걸립니다.
아, 그 흙덩어리에서 그릇이 나오니까 어, 신기한 것 같아요. 사람 손이. <laughs>
아니, 손, 손이, 손이 이렇게 하는 게 좀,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진짜 잘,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이게 티비에서는 봤는데 여기에서 집제기를 만드는 거는 처음 봤거든요.
작가의 생각이 그대로 도자기에 새겨지는 도자기 조각. 특별한 스케치도 없이 거침없이 쓱쓱 나아가는 칼끝에서 느껴지는 장인의 혼. 하나의 작품이 완성되는 감동적인 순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기법이 들어가는데요. 뭐 박지 기법이라든지 그래서 이제 긁어내고 그리고 파내고 해가지고 그 모양을 문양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그림이라든지 그걸 표현하는 기법입니다.
나도야 도예 작가 일곱 가지 분청 도자기 기법을 직접 체험하는 시간.
재밌어요. 되게 이렇게 싹 긁으면 긁어지는 느낌이 좋아요.
자고로 도자기 좀 만든다고 하면 전 국민이 떠올리는 그것. Oh my love. 물레 체험. 원형 도자기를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물레. 평범한 흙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각을 잡은 후 도예 작가가 되어보는 시간. 손으로 빚은 추억. 도자기는 모두 집으로 가져갈 수 있다고.
솜 같은 거를 만지는 것처럼 많이 부드러웠어요.
어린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나만의 도자기 만들기. 컵이나 타일 위에 자신의 느낌대로 그림을 샤샤샥 그려준 다음 오 분에서 십 분간만 구워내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도자기 작품으로 완성. 여기 도예가 탄생이요.
컵은 물을 마시고 커피 마시고요. 두 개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액자 같은 건 장식해두고. 예.
네, 많이 어렵네요. 제가 좀 배우는 게 있는데 종이에 글 쓰는 거 배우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이게 훨씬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어려운 기술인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이 <laughs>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줄을 서시오. 끝없이 늘어선 줄, 지루한 기다림도 즐겁게 즐길 수 있는 이유, 바로 대형 분청 도자기로 덮은 김해의 명차 장군차 무료 시음 때문.
그 보자기로 그래야지.
김수로 왕에게 시집 올 때, 예, 조그만 씨를 가지고 와가지고 요 김에서 장군차를 이제 퍼뜨린 게 이제 장군차입니다. 인도에서 시집 올 때.
이천 년 전 가야시대 때부터 전래되는 장군차. 축제 기간 동안 천 명만이 누릴 수 있는 대단한 특권에 또 다른 선물이 아줌마 부대를 불렀다.
아니 아니 컵 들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컵 들고요, 좀.
컵 반납 안 하시는 거예요?
예, 반납 안 해요. 컵 우리가 가지는 거예요.
어, 정말요?
네, 빨리 줄 서세요, 가서.
차도 마시고 찻잔도 받고 유후! 조용했던 축제장이 들썩이는 시간.
이십 분입니다. 시작!
이름하여 가족 흙쌓기 대회. 축제 현장에서 참가 신청만 하면 끝. 모양도 작품성도 필요 없다. 주어진 시간 안에 가장 높이 흙을 쌓기만 하면 일 등!
십, 이, 일. 자, 그만! 자, 그만! 오늘의 일 등 육 번 오십 센티미터, 육 번 오십 센티미터 축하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네, 우리 가족이 어, 하나가 돼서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우리 엄마가 칠순 이번에 그 기념이시거든요. 그래서 더욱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네. 아, 우승 조금만 하면 할 수 있었는데 아쉽다면서.
우승 못한 아쉬움 모래판에서 달래보세요. 제한 시간 안에 꼭꼭 숨은 도자기를 찾아내면 푸짐한 경품이 모두 내 것. 여러분, 보물 보이세요?
없다. 언젠가 나오겠죠? 진짜 찾고 싶다.
자, 일 등입니다. 박수! 자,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
감사합니다.
애기도 한번.
너무 좋습니다. <laughs> 잘 쓰겠습니다. 행복합니다. <laughs> 처음 이렇게 체험 왔는데 너무 뜻깊고 좋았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체험들도 해봤는데요. 정말 재밌었어요. 정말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자기라는 것 자체가 솔직히 저희 젊은 애들은 모르잖아요. 근데 오니까 음, 이제 저희 나이대도 딱 보니까 어, 이쁜 도자기도 많고 그냥 조금 구경하기 너무 좀 좋았어요.
볼거리도 많고 체험, 체험도 다양하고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흙이 예술로 태어나는 도시, 김해를 빛내는 분청 도자기 축제. 세대별, 연령대별 맞춤, 다양한 체험과 국보급 전시까지 도자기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생생 경남, 다음 주 더욱 생생한 경남과 함께해 주세요.